미친년 비키란게 왜 차를 대고 지랄이여? <laughs>
경상도에 왔다가 차량 사고가 난 전라도 아재, 잔돈이 없어 껌 한 통을 사려고 하는데
이미 손 롯데껌이네. 아재 혜택껌 한 통만 주시오.
혜택금 없는데.
혜택껌이 없다니라. 장난치지 말고 얼른 주시오. 바쁜게.
진짜 우리는 저 혜택 이런 건 취급을 안 하지. 롯데 이런 거만 딱 갖다 놓지 우리는. 잔돈 때문에 그런 거면 자자자 하나 가져갔어.
무슨 안 좋은 일 있어? 공격적이네.
선 넘는 지역감정이 시작되는데
아재 뭐단시 사람을 빤히 쳐다보고 그래요?
왜요?
시방 아줌이 나를 쉬지 않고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빤히 쳐다보고 있는 중이다 이 말이여.
아저씨, 이 눈이 내 까이에요? 내가 내 눈깔 가지고 내 보고 싶은 대로 보는데 와 뭐 잘못됐어요?
아무리 지눈깔이라고 사람을 양해를 보고 보든지 안 보든지 염병을 해. 지금 뭘 미안해. 내가 나 말이 아직 안 끝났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. 나 말꼬리를 잘라버려야. 어? 이런 닝기리 개호로 젓가락 마이층 니주가로 십빠빠 상놈의 십탱구리 여인 이거 분노해 말어.
어이가 없네.
예, 여인 혜택금 한 통만 주쇼.
그 시절 공중전화는 동전을 자주 먹었다.